안녕하세요, 에이엠지입니다. 이번 차량은 기아 KA4 카니발 이십일 년식이고요. 작업은 엑스엠 칠팔사 케이 쓰리 모델이고 지금 천장에다가 이제 모니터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엑스엠 모니터는 음성을 블루투스로 전달할 수가 있어요. 이 차는 억스가 없어요. 자, 보시면 제가 한번 잡아놨었거든요. 여기서 미디어에서 자, 핸드폰 설정하면은 여기 보이죠? 엑스엠이라고 엑스엠 박스 에이브이 투라고 써 있어요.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설정을 제가 기존에 해놨습니다. 연결되어 있는 거고요. 요런 지금 마우스를 배선이 없게 무선으로 해가지고 드리면은 여기를 주면은 이렇게 마우스로 조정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보통 앱 관련돼서 사용하는 거는 여기 이렇게 들어가셔가지고 밑으로 내리면은 유튜브가 있어요. 두 가지가 있죠. 이 중에 하나가 정상적으로 나오는.
것은 과학이다.
들으시면 바로 차량으로
채움과학이다.
화면 크게 요거 핸드폰에서 사용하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화질이 어마어마하죠.
네, 좋아요.
예, 각도 조절은 요걸로.
음,
예, 애들 뭐 누워서 조금 할 수도 있으니까, 예, 그러면 각도가 안 맞으니까 이런 식으로 조절하시면 돼요.
음, 네. 음,
넷플릭스, 넷플릭스 아이디랑 비밀번호 있으세요?
아, 저 몰라요. 제 애기, 애들이 알아요.
아, 모르세요? 여기 들어가셔서 어, 넷플릭스 사용하셔도 되고, 이 리모컨으로 그냥 조정하셔도 돼요. 어, 리턴 누르시면 뒤로 가는 거고, 커서가 이렇게 보이시죠? 어, 이렇게 사용하셔도 됩니다. 유에스비로 뭐 영화나 뭐 이런 것도 받아서 보실 수가 있고. 자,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에이엠지였습니다.